알록달록 예쁜 천 위로 정성스러운 손길이 한 땀 한 땀 이어집니다. 임산부들이 손바느질로 태아와 교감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원주향교와 원주전통문화교육원에서는 지난 사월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전통 태교 프로그램 한땀한땀 너를 기다리는 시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옛날 학교였잖아요. 그러면 미래 세대를 위한 프로그램을 좀 하고 싶어서 임산부들이 이 향교의 향기에서 태교 바느질을 하면 좋겠다.
원주향교와 전통문화교육원은 몸과 마음을 위한 건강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하루를 여는 오전 여섯 시, 내면의 고요를 찾는 아침 수업들입니다. 월수금은 요가 프로그램, 화목토는 국선도 프로그램이 이어집니다. 수업은 실내와 향교 앞 야외 공간에서 진행됩니다. 날씨가 좋은 날이면 상쾌한 아침 공기 속에서 한층 더 활기찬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이 하반기까지 운영 중이며 참여 신청은 원주전통문화교육원 현장 접수 또는 인터넷 신청이 가능합니다.